서울의 번화한 도심에서 벗어나 조금 한적한 동네로 이사를 간 지 몇 달이 지났다. 그곳은 한적하고 평화로운 마을이었지만 그 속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은 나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다. 나는 그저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변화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었다. 내 삶은 항상 규칙적이고 그 규칙 안에서만 움직였다. 그러나 그 마을에서의 새로운 경험들이 나를 점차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만들었다. 나는 어느 날 동네에 새로 개업한 작은 도서관을 찾게 되었다. 도서관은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와 지혜가 담긴 공간이었다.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으로 갔지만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대화는 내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 그중 한 명은 할머니였다. 할머니는 도서관에서 자주 시간을 보내셨고 나는 할머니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 어릴 적에는 너희처럼 책을 많이 읽었단다. 할머니는 책을 넘기며 말했다. 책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 하지만 단순히 지식만 배우는 게 아니라 삶의 지혜도 배우는 거야. 나는 그 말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내가 생각하는 책은 단지 정보나 지식을 얻기 위한 도구였는데 할머니는 책을 통해 더 큰 가치를 배우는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할머니는 계속해서 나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그 이야기는 삶의 여러 가지 교훈을 담고 있었고 나는 그때 처음으로 책이 내 삶에 어떻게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다. 도서관은 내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 책은 단순히 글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경험과 그들의 생각이 담긴 창이었고 그 창을 통해 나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다. 그곳에서 읽은 책들 중 일부는 내가 그동안 잊고 있던 중요한 가치들을 다시 일깨워 주었다. 그리고 나는 그 책들 속에서 내가 잃어버린 것들, 내가 자주 놓쳤던 것들을 다시 찾기 시작했다. 하루는 할머니가 내가 읽고 있던 책을 보시더니 말했다. 그 책도 좋지만 너에게 필요한 건 이 책이란다. 할머니는 책 한 권을 내게 건넸다. 책의 제목은 삶의 의미를 찾는 여정이었다. 나는 책을 받아들고 할머니의 말을 따라 그 책을 읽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내용이 조금 어려웠지만 할머니는 내게 천천히 읽어라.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마음으로 읽는 것이다라고 조언해 주셨다.
그 말은 내 마음에 깊이 새겨졌다. 그 책을 읽고 난 후 나는 조금씩 내 삶을 돌아보게 되었다. 그동안 나는 너무 빨리 가려고만 했고 무엇이 중요한지 놓치고 있었던 것 같다. 나는 이제 천천히 생각하고 내가 무엇을 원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 어떤 것을 다시 찾아야 할지를 알게 되었다. 그 책은 나에게 삶의 의미와 방향성을 다시 알려주었다. 그리고 나는 그 책을 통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변화와 성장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놓쳤던 것은 바로 그 변화였다. 나는 변화가 두려워서 그동안 자꾸만 고정된 길을 따라갔다. 하지만 그 책과 할머니의 말은 내게 큰 깨달음을 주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이제 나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조금씩 알게 되었다. 도서관에서 배운 것들은 단순히 책 속의 지식이 아니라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중요한 교훈들이었다. 책을 읽으며 나는 세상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었고, 그 시각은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 몇 주가 지나고 나는 도서관에서 보내는 시간이 점점 더 많아졌다. 할머니는 여전히 자주 그곳에 오셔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지혜를 나누어 주셨고, 나는 그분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다. 할머니와의 대화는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다. 할머니는 내가 책을 읽으며 느꼈던 것들에 대해 늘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셨고, 나는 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다. 어느 날, 나는 할머니에게 물어봤다. 할머니, 저는 항상 일을 빠르게 끝내려고 하고 더 많은 것을 성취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이 뭔가 빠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맞는 걸까요? 할머니는 잠시 생각하시더니 답을 주셨다. 성취도 중요하지만 그 성취를 위해 지나친 속도를 내는 것은 오히려 자신을 잃어버리는 일이 될 수 있어. 인생은 달리기가 아니라 걸으며 느끼는 여정이야. 걸으면서 길을 보고 주변을 살피며 마음을 채우는 것이 중요하지. 할머니의 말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주었다. 나는 그동안 너무 많은 일들을 동시에 하려다 보니 오히려 나 자신을 돌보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일을 하면서도 주변의 풍경을 보지 못했고 나는 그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기계처럼 느껴지기만 했다. 그러나 할머니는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해보게 만들었다.
그 후로 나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먼저, 일의 속도를 줄이기로 했다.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느라 정신없이 살던 나에게 하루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것이 그렇게 힘들 줄은 몰랐다. 그러나 어느 순간 나는 그 변화 속에서 조금씩 평온을 찾을 수 있었다. 업무를 끝낸 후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 시간이 점점 더 소중해졌다. 예전에는 빨리 끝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지만 이제는 책을 읽으며 조금씩 여유를 가질 수 있었다. 책을 읽는 중간중간 나는 자연스럽게 삶에 대한 질문들을 던졌고 그 답을 찾기 위해 다시 한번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았다. 하루는 도서관에서 한 권의 책을 발견했다. 책의 제목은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질문들이었다. 그 책은 단순히 이론이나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독자가 스스로 자신의 삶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내용이었다. 나는 책을 읽으면서 나 자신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 나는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가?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가 행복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인가? 그런 질문들이 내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고 나는 그 답을 찾기 위해 삶을 더 깊이 성찰하게 되었다. 책을 읽으며 나는 내가 얼마나 그동안 많은 것들을 놓쳐왔는지, 그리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씩 알아가게 되었다. 나는 그동안 다른 사람들의 기대와 사회적 기준에 맞추기 위해 살았던 것 같다. 주위의 시선에 맞추고 성공을 추구하는 데만 집중했던 나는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을 놓쳐버린 것이다. 하지만 그 책을 통해 나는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평가가 아닌 내면의 평화와 만족에서 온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이후로 나는 조금 더 여유롭게 그리고 진지하게 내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다. 일을 할 때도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살아가기로 했다. 또한 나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도서관에서 배운 것들을 마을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다. 내가 깨달은 것들을 이야기하며 그들도 나처럼 삶의 깊이를 더하는 질문들을 던져보라고 권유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내 이야기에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 않았지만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추천한 책을 읽기 시작했고, 다른 사람은 자신이 느낀 점을 나와 공유하기 시작했다. 우리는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점점 더 깊은 관계를 맺어갔다.
책을 읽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변할 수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런 변화를 눈으로 보며 책이 정말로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나는 이제 도서관을 단순한 정보의 장소가 아닌 사람들이 삶을 돌아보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공간으로 생각하게 되었다. 할머니가 말한 대로 책은 단지 지식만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하고 사람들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도구가 될 수 있었다. 시간이 흘러가며 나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었다. 도서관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그들 중 일부는 내가 읽은 책이나 할머니가 전해주었던 조언을 듣고 자신들의 삶의 변화를 주기 시작했다. 도서관은 점차 작은 커뮤니티처럼 변해갔다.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자신들이 겪은 어려움과 그 속에서 배운 것들을 함께 이야기하는 공간이 되었다. 그 안에서 나는 진정한 교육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체험하게 되었다. 어느 날 도서관에서 한 젊은 여성을 만났다. 그녀는 평소에 매우 열심히 일하는 사람으로 언제나 바쁘고 피곤해 보였다. 그녀는 나에게 다가와 책에 관한 이야기를 꺼냈다. 저는 항상 바쁘게 살고 있어요. 일이 끝나면 몸도 마음도 지쳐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해야만 할 것 같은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느리게 살아가야 한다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나는 그녀의 말을 듣고 조금 망설이다가 대답했다. 여러분, 사실 저도 예전에는 같은 생각을 했어요. 목표를 향해 빨리 달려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죠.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된 건 속도를 늦추고 삶의 여유를 찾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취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녀는 잠시 생각하더니 나와 함께 도서관 안에 있는 한 구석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다. 나는 그녀에게 할머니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들려주었고 함께 책을 읽으며 조금씩 그녀의 생각을 열어갔다. 그녀가 처음에는 의심과 불안을 느꼈던 변화의 과정은 조금씩 조금씩 그 마음속에 자리를 잡았다. 그녀는 점차 자신에게 필요한 시간을 갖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녀와의 대화는 나에게도 많은 깨달음을 주었다. 내가 알게 된 것은 때로는 다른 사람들과의 진지한 대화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각자 다른 배경과 환경에서 자라났지만 결국에는 동일한 질문을 던지고 있었다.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본 문제들이었다. 그래서 나는 그 누구도 고립되지 않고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 후 나는 도서관에서 또 다른 모임을 열기로 결심했다. 이번에는 책을 읽고 나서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자는 아이디어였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조금 어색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편안하게 의견을 교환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다. 그 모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단순히 책을 읽고 토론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과 생각을 나누는 것이었다. 우리는 모두 다른 문제를 겪고 있었고 각자의 방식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공통점을 찾았다. 바로 모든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질문에서 시작한다는 점이었다. 그 모임에서 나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바로 교육은 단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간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상호작용을 통해 진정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다. 내가 할머니에게 배운 것처럼 책은 단지 정보를 전달하는 도구일 뿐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하다. 책을 통해 우리가 삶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질문을 던질 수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나는 내 삶의 목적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내가 그동안 추구했던 성취는 무엇이었을까? 그 목표들이 진정으로 나를 행복하게 했을까? 아니면 나는 그냥 사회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남들이 원하는 방향으로만 살아왔던 것은 아닐까? 이 질문들은 내가 할머니와 대화를 나누고 책을 읽으며 점차적으로 찾아낸 답들이었다. 나는 더 이상 성취만을 쫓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았다. 대신 나 자신과의 진지한 대화를 통해 나의 내면을 이해하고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고자 했다. 도서관에서의 시간이 점점 더 소중해졌다. 나는 이제 그곳이 단순히 책을 읽는 공간이 아니라 삶을 되돌아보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장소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책을 읽고 생각을 나누고 서로를 격려하는 그 공간은 나에게 진정한 교육의 의미를 알려주었다. 나의 삶은 더 이상 급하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무언가를 쫓는 것이 아니었다. 나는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했다.
도서관에서의 모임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였다. 처음에는 몇 명 안 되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이야기들이 하나둘씩 퍼져나가며 도서관은 마치 작은 변화의 중심지가 된 것처럼 느껴졌다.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겪었던 아픔과 기쁨을 공유했고 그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다. 나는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자신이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내가 한 것은 그저 할머니의 이야기를 전하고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함께 성장한 것뿐이었다. 그러나 그 작은 변화들이 결국 큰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에 나는 깊은 감동을 받았다. 어느 날 한 남자가 도서관에 들어왔다. 그는 자신을 오랫동안 혼자 살아온 사람이라고 소개하며 사람들과의 소통을 두려워한다고 말했다. 제가 이렇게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항상 불편하고 괴로운 기분이 들어요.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혼자 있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할까요? 그게 참 어려워요. 그는 조심스레 나에게 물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그에게 말했다. 당신이 느끼는 그 불편함은 이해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느끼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불편함을 피하려고만 하지 말고 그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가진 불편함과 아픔 속에서 진짜 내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는 순간이 오기도 해요. 그의 눈빛이 조금 부드러워졌다. 그는 나와 몇 번의 대화를 나눈 후 점차 도서관 모임에 참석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여전히 그에게 불편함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점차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의 변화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고도 강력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혼자 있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 대신 자신과 다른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서 배움을 얻고 그 안에서 자신을 이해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그의 이야기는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두려워하고 그것이 나를 괴롭힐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어려움 속에 진정한 성장의 기회가 숨어 있을 때가 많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가 불편함을 느끼고 그 불편함을 마주하는 순간 그 속에서 내면의 힘을 발견하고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다.
모임이 진행되면서 우리는 모두 조금씩 변해갔다. 각자의 삶에서 겪은 어려움을 나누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오갔다. 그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되었다. 이제는 단지 책을 읽고 토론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자리로 변해갔다. 그 안에서 사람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서로를 교육하고 있었다. 단순히 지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그 마음 속에 있는 깊은 고민을 이해하는 과정이었다. 그 모든 경험들이 나에게 하나의 큰 깨달음을 주었다. 교육이란 결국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이다. 책 속에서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 간의 소통과 교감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배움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이었다. 나 역시 그 소통과 교감을 통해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고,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다. 그리고 나는 그 모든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을 다시 할머니에게 전하고 싶었다. 그녀는 내게 늘 이야기하셨다. 느리게 살아라. 그리고 너 자신을 돌아보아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너는 더욱 성장할 수 있다. 그 말씀을 이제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다. 우리는 언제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한다. 외롭고 힘든 순간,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내가 배우게 된 것이다. 도서관에서의 그 작은 변화는 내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나는 이제 책을 읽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 이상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 그것은 단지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상호작용을 통해 내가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다. 내가 겪은 변화는 단지 내 자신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쳤다. 이제 나는 다시 한번 할머니의 집으로 가기로 결심했다. 그녀에게 내 이야기를 들려주고 내가 깨달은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었다. 그녀가 나에게 전해준 그 작은 말들이 내 삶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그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었다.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할머니, 저 이제는 조금 더 천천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어요. 그동안 너무 빨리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는 조금 느리게, 사람들과 함께 서로 도우며 살고 싶어요.
할머니는 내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구나. 느리게 살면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그 배운 것들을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중요하지. 그렇게 하면 너의 삶도 다른 사람들의 삶도 훨씬 더 풍요로워질 거야. 그 말을 들으며 나는 다시 한번 깨달았다. 진정한 교육이란 책이나 이론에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필요한 가르침을 얻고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나는 느리게, 그러나 확실하게 걸어가기로 결심했다.